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예제 17번 도면을 함께 학습해 보겠습니다. 예제 17번, 18, 19, 20번까지는 앞선 시간에 학습을 했던 Boolean 작업, Boolean operation 기능을 이용해서 도면을 그려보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7번부터 시작을 해볼 텐데요. 17번을 보니 이제 이런 형상의 도면입니다. 자, 이런 기다란 실린더 형태, 이게 이제 직경이 20인, 그리고 길이가 얼마죠? 160인 기다란 실린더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타원은 아니고 그 형상, 저기 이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타원이 아니라 자, 그거는 이제 CATIA 할 때 보겠습니다. 이름을. 요런 형상이 이제 호가 있고, 호의 반경이 10이고, 그죠? 요 길이가 중심축과 중심축 사이의 길이가 20인 요런 형상을 하나 만듭니다. 그죠? 그 만든 거 똑같은 게 이제 여기 한 90도 각도로 회전돼서 50만큼 떨어진 상태, 떨어지고 90도만큼 회전이 됐고, 또 여기서 50만큼 떨어지고 여기로부터 90만큼, 여기서부터 50만큼 떨어지면서 여기서부터 또 90만큼 해서 90도, 180도, 270도가 회전이 된 이런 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은 하나의 파트로도 그릴 수 있지만, 이제 쉽게 하나의 body로도 할 수 있지만, 쉽게 하기 위해서 multi-body로 만든 후에 add나 assemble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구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긴 실린더 하나의 body, 그리고 첫 번째 있는 거, 두 번째 body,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body, body 다섯 개를 가지고 이제 assemble 또는 add를 통해서 이것을 구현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는 이 네 가지 body는 똑같은 모양입니다. 그죠? 따라서 body를 카피하고 paste하는 방법을 배워서 카피하고 paste 해서 body를 카피하고 복사하고 붙여넣기 하는 기능을 이용해서 이 도면을 완성을 해 보겠습니다. 자, 새로운 New Content 3D Part로 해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part body는, default body는 그냥 두겠습니다. 두고 이제 우리가 새롭게 만든 body를 가지고 이제 도면을 그릴 텐데요. 자, 그래서 우측 클릭해서 Object Body, Body 2를 만들었고요. 이 body 2가 이제 main body가 되겠습니다. 모든 body들을 합치는 body가 될 테고요. 그리고 body를 하나 더 만들어서 body 3부터 해서 다섯 개의 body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body 3의 긴 원통 실린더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Body 3 활성화되어 있죠, 바로. 자, 여기서 YZ plane에서 스케치 해 보겠습니다. 자, YZ plane에서 서클을 먼저 그리겠습니다. 서클이 파이가 20인 서클, constraint에서 반지름이 10이 되겠네요. 이렇게 하고 앱 종료하고 패딩을 합니다. 패딩. 자, 패딩을 하기 전에 축을 나타내는 기능을 하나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Essential에 Axis System이라고 했습니다. 이 Axis System을 클릭을 해두면 XYZ 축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제 이 Axis System을 켜놓은 상태에서, 오케이, 켜놓은 상태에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이 axis를 우리가 참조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중에. 그래서 axis를 잠깐 켜놓고요. 자, 그리고 이제 패딩을 합니다. 패딩을 이 서클에 대해서 패딩을 합니다. 반대 방향으로 할까요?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화살표를 움직여 줌으로써 방향을 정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이제 숙달이 되면 이제 이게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length를 예를 들어서 이걸로 바꿔도 되고요. 그죠? 이렇게 한 상태에서 length를 160이죠. 160. 네, 반대가 됐네요. Control Z, 패딩 160.
Selection을 안 했네요. 요 selection 요 반대로 해서 OK를 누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Axis system이 아까 취소가 됐네요. 다시 눌러놓은 상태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body 2에서 이렇게, body 3에서 만들어졌고요. Body 3. 그 다음에 body를 하나 더 만듭니다. Object에서 body 4를 만들고요. 4가 이제 활성화됐죠. 여기 YZ plane에서 다시 스케치를 합니다. 여기서 아까 기억이 안 났던 게 이제 elongated hole입니다. Elongated hole. 자, 요 모양을 요걸 클릭을 하고 원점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일정한 높이로 한 후에 이렇게 만든 후에 constraint 합니다. 높이가 뭐였죠? 아까 높이가 20, 그죠? 축과 축 사이의 거리가 20이고 반지름이 constraint 반지름이 10이 됩니다. 10이 돼서 앱 종료를 하고요. 그리고 패딩을 10만큼 패딩합니다. 패딩 반대 방향으로 10만큼 했습니다. 자, 이렇게 body 4가 만들어졌죠. Body 4 그리고 body 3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이제 body 4를 이제 카피하고 paste하는 거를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body 4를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 카피가 있습니다. 카피를 누르고 여기에 3D shape에서 paste를 누릅니다. Paste를 누르면 아까 body 4가 카피가 됐던 게 paste가 된 겁니다. Body 5로서 만들어진 겁니다. 자, body 4, body 5 그대로 이제 완전히 똑같은 이러한 정보들조차도 다 카피가 된 겁니다. Body 4가 그대로 이름만 바뀌어서 body 5로 그대로 복제가 됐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body 4를 클릭해서 show hide, hide를 하더라도 여기 있죠, 그죠? 남아있죠? 이게 body 5가 있기 때문입니다. Body 5도 hide 해볼까요? 그러면 없어지죠, 그죠? 다시 body 5를 show하고 4도 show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body 4를 한 번 더 카피합니다. 한 번 더 카피하고 paste를 이번에는 여기서 paste를 하지 않고 paste special을 클릭합니다. Paste special. 그러면 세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첫 번째 옵션이 as specified in part document라는 옵션인데요. 이게 아까 디폴트로 우리가 paste를 눌렀을 때 디폴트로 이 옵션이 적용이 돼서 만들어진 겁니다. Body 4에 있는 모든 형상, 모든 스케치, 모든 정보들까지 다 카피가 되는 겁니다. Paste가 되는 겁니다. 자, 그거는 이미 우리가 만들었으니까 두 번째 거 한번 해봅니다. As result with a link가 있죠. 요거를 클릭하면 body 6가 만들어집니다. 역시 hide하고 얘도 hide 해볼까요? Body 6가 있습니다. 그죠? Body 6가 있죠? Body 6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얘도 hide를 해보면 이제 존재감을 알 수가 있죠. Body 6를 쇼를 하고 나머지도 다 쇼를 합니다. 그런데 자, body 5와 body 6는 무슨 차이냐라면은 자, 요거 클릭해 봅니다. 자, body 4와 body 5는 이 모든 정보가 다 있습니다. 그죠? Body 6에는 뭐가 있죠? Solid 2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화살표 표시가 있죠. 이게 링크라는 뜻입니다. Body 4의 링크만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주소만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body 4의 위치 정보를 알려주는 그 링크 정보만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새로운 독립된 개체가 카피가 돼서 복사된 게 아니라 그냥 위치 정보, 링크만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여기서 패드를 수정을 하려면은 패드를 더블 클릭하면 됩니다. 패드를 더블 클릭해서 10이 아니라 30으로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body 4는 30으로 됐습니다. 그죠? Body 4 hide 해볼까요? Hide 하고 그죠? Hide 했는데 그대로 있네요. 그죠? 오버랩 돼서 그렇습니다. Body 6 hide 해볼까요? Hide 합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죠? Body 5만 남은 겁니다. Body 5는 어떻죠? 처음에 애초에 body 4에서 카피해서 붙여넣기 했던 그 패딩 10mm짜리입니다. 10mm짜리 그대로 존재하죠. 그죠? 자, 요거 hide 해봅니다. 요거 hide 해보고 body 6 한번 쇼 해볼까요? Body 6 쇼 했더니 어떻게 됐죠? 30짜리가 만들어졌네요. 그죠?
Body 6는 우리가 수정하지 않았습니다. Body 4만 수정했죠. 그죠? 그런데 body 4를 변경했더니 body 6도 같이 변경이 됐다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body 6라는 개체가 존재하는 게 아니라 body 6는 곧 뭐 body 4의 링크 주소값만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링크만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body 4가 변하면 body 6도 당연히 변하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C 언어에서, 그죠? 포인터라는 주소값을 가지는 변수에 대해서 우리가 배운 바가 있습니다. 그죠? 그거로 구현이 됐겠죠. 그죠? 그 주소값, 그 원래의 객체에는 body 4고 그것을 가리키는 body 6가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body 5 show하고 body 4도 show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body 4를 카피하고 3D shape에서 paste special 누르고 as result를 해서 OK 누릅니다. Body 7은 이제 번개 모양이 있죠. 그죠? Solid 3입니다. Body 4, 아, 지금 요거 body 4를 변경하기 전이네요. 그죠? 자, body 4를 변경하기 전이라서 다시 컨트롤 Z에서 body 4를 다시 원래 크기로 바꿔줍니다. 먼저 우리가 이걸 나중에 쓸 거기 때문에 body 4의 패딩을 바꿔줍니다. 다시 10으로 다시 원위치 시킵니다. 그 body 4를 했더니, 그죠? 아까 body 6도 이렇게 30까지 됐는데 body 4를 10으로 바꿨더니 30도, 아, body 6도 10으로 바뀌었다는 얘기죠. 그죠? 이렇게 됐네요. 자, 이 상태에서 body 4를 다시 카피하고 paste를 하는데 paste special해서 as result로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 번개 모양이 있는데, 자, 이 as result 요거는 바로 다른 body 5, 6와는 또 달리 이제 solid로 견고한 완전히 만들어진 더 이상 수정이 안 되는 그런 객체가 그대로 복사가 된 겁니다. 이제 수정이 안 되는 겁니다. 그 결과로서 그대로 이제 카피가 돼서 나온 거죠. Body 4를 카피해서 나온 겁니다. Body 4는 수정이 됩니다. 그렇지만 카피된 body 7 as a result는 수정이 안 됩니다. 그리고 6는 링크만 가지고 있고 5는 4의 정보를 모두 다 가져와서 모두 다 가지고 온 독립된 개체입니다. 따라서 4가 수정해도 5는 바뀌지 않아요. 5를 수정한다고 해서 4도 바뀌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카피를 세 가지 종류의 카피로 body 5, 6, 7을 우리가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자, 카피된 body 5를 translate 병진 이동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자, body 5를 어떻게 한다? Define in work object로 활성화한 후에 자, transform에 가봅니다. transform에 rotation 그룹에 있습니다. translation이 있습니다. Translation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OK 눌러줍니다. Translation 클릭해주고 direction 있죠. 어느 방향으로 움직일 거냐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요 세 개의 축을 우리가 보이게 했죠. 그죠? 따라서 이 축, X축 방향으로 translation 할 거다라는 겁니다. 얼만큼 이동하냐면은 도면에서 얼만큼이었죠? 50만큼 이동할 겁니다. 50만큼 이동합니다. 방향은 이 방향이 아니라 이쪽 방향, 반대 방향으로 하니까 마이너스 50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50으로. 오케이. 자, 마이너스 50으로 됐습니다. 그리고 요 body 5가 이동한 거죠. 그죠? Body 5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로테이션 할 겁니다. 로테이션. 로테이션을 하는데 몇 도로 할 거냐? 어느 축을 기준으로 할 거냐? 여전히 X축을 기준으로 로테이션을 하는데 90도만큼 할 겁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90도만큼 회전했습니다. 여기 body 5죠. Body 6를 또 이동할 겁니다. 6를 어떻게 하죠? Define in work object로 활성화시킨 후에 translate 합니다. Translate 해서 얼만큼 가냐면은 마이너스 100만큼 갑니다. 어느 방향으로? X 방향으로. 오케이. 그리고 뭘 할 거죠? 로테이션 합니다. 로테이션. X 방향으로 180도만큼 회전한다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body 7이 있죠. Body 7 translation 하고 얼만큼? 150만큼 이동해야겠네요. 마이너스 150만큼. 방향은 요 X 방향으로.
6를 옮기려고 했네요. 6를 옮기면 안 되죠. Body 7 요거를 활성 안 했네요. Define in work object로 해줘야 되는데 body 7을 translate 하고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50만큼 이동합니다. 자, 그리고 로테이션 해야죠. X축을 기준으로 270도만큼 회전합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multi-body를 만들었습니다. Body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됐죠. 3, 4, 5, 6, 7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얘네들을 하나의 body로 통합을 할 겁니다. add를 통해서 어디에 합칠 거냐면은 body 2에 합칠 겁니다. 따라서 body 3을 object에서 add해서 어디로? Body 2로 이렇게 add 하면 이렇게 preview 하면 이렇게 되죠. Body 2에 add가 됩니다. 그죠? 자, 그리고 body 4도 2에 add하고 5도 2에 add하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죠? 근데 이렇게 많을 때는 꼭 하나씩 안 해도 됩니다. 하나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3번, 4번, 5번, 6번, 7번을 다 클릭한 상태에서 오른쪽 클릭하고 object에서 add를 눌러도 됩니다. 여기서 어디로 할 거냐? Body 2로 할 거다 하고 OK를 누르면 body 2 안에 add 1, 2, 3, 4, 5가 있습니다. Add 1에는 body 3, add 2에는 body 4, add 3에는 body 5, body 6, body 7 이렇게. 그럼 이렇게 정렬이 구조적으로 이렇게 하나의 body로 통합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카피를 한 거를 뭐 이제 예제 완성을 했습니다. 이걸로. 그런데 아까 카피했던 거 body 3을 한번 패딩을 한번 수정해 볼까요? 패딩을 한번 수정을, body 3을 수정을 하는 게 아니네요. Body 4를 add 2에 있는 body 4를 그렇죠? 30으로 아까처럼 한번 수정해 볼까요? 그랬더니 어떻게 되죠? 자, body 4가 30으로 수정했더니 어떻게 됐죠? body 6가 수정이 됐습니다. 왜 그렇죠? body 6는 곧 뭐죠? body 4의 링크만 가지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body 4가 변하면 얘도 당연히 변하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것을 다시 한번 이렇게 중첩되지 않은 상태에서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죠? 그래서 패드를 다시 들어가서 10으로 다시 수정을 하면 다시 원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예제 17번에서 Boolean 기능을 이용을 해서 파트를 만들어 봤고요. 여기서는 이제 카피하고 paste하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카피하고 paste special 했을 때 이제 첫 번째로 전체 모든 정보를 다 카피해서 붙여넣기 하는 기능이 있는가 하면 두 번째로는 링크만 가지게 되는 기능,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견고한 solid 그 결과로서 그 자체가 수정되지 않는 하나의 복사본으로 이렇게 카피가 되는 경우가 있었고요. 그거를 multibody를 만들 때 body를 카피하고 paste 함으로써 우리가 multibody를 생성을 해봤고요. 그리고 각 body들을 translation 해보고 그리고 로테이션 하는 기능들을 활용을 해서 이러한 모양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리고 축을 보여주는, 그죠? 축을 보여주는 axis system이라는 걸 이용해서 축을 보이게끔 이렇게 하는 기능에 대해서도 한번 활용을 해봤습니다. 면은 당연히 보이지만, 그죠? 축 axis는 이제 세 개의 axis를 가끔 쓸 필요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axis system을 활성화시킴으로써 이렇게 축을 보여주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 축을 썼죠? Translation 할 때 X 방향으로, 그리고 로테이션 할 때 X 방향으로 로테이션 하기 위해서 또는 translation 하기 위해서 이런 축을 이용을 했습니다. 자, 이것으로 예제 17번을 마무리하겠습니다.